금이야 옥이야 드라마가 방영되면서 이야기의 중심에 있는 옥미래의 내면 상처가 계속해서 누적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이선주의 등장 후부터 시작된 금강산과 옥미래의 관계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데요. 이선주는 자식을 버리고 10년 동안 사라진 후 엄마의 역할을 강요하는 뻔뻔한 행동을 합니다. 그러나 이선주의 가스라이팅은 금강산 가족 구성원들에게 큰 고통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그 결과로 시청자들은 옥미래를 상처 입히지 않고 금강산이 옥미래 곁을 떠나라고 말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이선주가 나타난 이유는 더 깊은 곳에 있습니다. 이선주는 자신이 숨겨둔 아이를 위해서 잔디에게 골수이식을 시행해야 한다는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선주의 아이 존재는 금강산과의 이혼 사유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법적인 측면에서도 중요한 이슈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선주는 자신의 아이를 숨기고 잔디의 혈액검사까지 비밀리에 진행하며 골수이식이 가능하다는 사실을 밝혀내고 있습니다. 이선주가 금강산과 재결합하려는 이유는 아마도 자신의 아이를 금강산의 호적에 올리려는 것일 것으로 보입니다. 이선주는 자신의 아이가 아닌 잔디를 친자녀처럼 여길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옥미래가 금강산과 결혼하는 것을 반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선주의 질투가 아니라 자신의 이익을 위해 착한 옥미래의 감정을 이용하고자 하는 부정적인 의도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또한 이선주가 사망한 것으로 알려진 상황에서 그녀의 생존은 의문입니다. 그녀의 유서에서도 이선주는 다시 나타나지 말라는 의지를 드러내고 있었습니다. 미국에서 부유한 생활을 즐겼던 이선주는 한국으로 돌아올 생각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스스로를 사망한 것처럼 가장하여 사라졌고 법적으로 실종한 사람으로 인정되었습니다. 이것은 금강산과의 현재 상태를 더욱 혼란스럽게 만듭니다. 금강산과 이선주는 여전히 법적으로 부부 사이로 간주되고 있지만 그 사실은 공식적으로 확인되지 않은 상황입니다. 드라마 설정상 이선주가 부부 사이임에도 불구하고 이중 결혼을 숨기고 살았기 때문에 이선주의 실제 상황이 밝혀지면 현재 금강산과의 이혼뿐만 아니라 제임스 킴의 유산까지 무효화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해주의 주장처럼 이선주는 악녀로 나타나고 있으며 자신이 그 사실을 부인하는 것은 더욱 더 뻔뻔한 일로 여겨집니다. 이선주는 잔디를 버리고 외면했지만 자신의 아이를 위해서는 이렇게 헌신적으로 행동하려는 것은 이해하기 어려울 정도입니다. 아마도 그것은 사랑이 아닌 이해관계에 근거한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골수이식을 받아야 하는 아이에게 유산이 전달되는 상황에서 이선주는 자신을 보호자로서 유산을 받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아이가 죽게 된다면 이선주는 유산을 받을 수 없게 될 것입니다. 이렇듯 이선주의 행동이 점점 더 악화되고 있으며 앞으로는 잔디에게 골수이식을 강요할 정도로 치닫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야기는 더욱 복잡해지고 긴장감을 높이며 전개될 것으로 예상됩니다.